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 워크맨, 마이마이, 아하, 요요. 세상의 변화를 가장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의 하나는 전자제품의 발전이 아닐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핸드폰이 없으면 어떻게 일상생활을 할까 싶을 정도로 전자기기가 생활 속에 너무도 깊숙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어디에 가던 핸드폰은 반드시 챙기고 잠시라도 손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지하철은 물론이고 줄을 서서 대기하는 시간이나 식당에서 음식이 나올 때까지 시간을 보낼 때도 함께한 사람들과 대화를 하기보다는 핸드폰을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장실 갈 때도 핸드폰이 따라가고 운전할 때도 핸드폰으로 음악을 듣고 심지어 회사에서 일할 때조차 핸드폰을 손에서 떼어놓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날 핸드폰이 분신이 되어 있듯이 예전에는 자그마한 카세트 플레이어가 외롭고 고달픈 청춘들의 소중한 친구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카세트 플레이어의 조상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시조는 라디오이고 부모님은 녹음기라고 생각됩니다. 초기 녹음기는 데스크톱 PC 정도 크기로 휴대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전자제품의 선도 기업인 Sony가 획기적인 제품을 출시하였습니다. 라디오 기능과 녹음기 기능이 모두 들어가면서 크기는 손바닥만 하게 만들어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한국과 일본의 전자산업은 분명히 격차가 있었습니다. 티비를 예로 들면 일본 업체들이 한국 기업보다 가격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높게 팔아도 국제시장에서 한국 제품보다 점유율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일본 전자회사 중 오디오 부분의 강자로 인정받던 아이와도 카세트 플레이어를 출시했고 도시바 등 모든 전자업체들이 각자의 카세트 플레이어 제품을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당시는 우리나라도 전자산업이 시작되어 일본 기술을 배우기 위해 기술 연수단을 파견하던 시절이었습니다. 한국 전자산업의 선구자인 Goldstar가 아하라는 이름으로 카세트 플레이어를 출시하였고 삼성도 마이마이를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지금은 잊혀가고 있는 브랜드 대우도 대한민국 삼 대 전자회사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하여 요요라는 이름으로 제품을 출시하였습니다. 저도 용돈을 아껴서 골드스타 금성사 제품인 아하를 구입하였습니다.
옅은 하늘색의 둥그스름한 모서리가 예쁘게 생긴 플라스틱 계열의 케이스 제품이었는데 오랫동안 애지중지했었습니다. 요즘은 외국어를 배울 때 수많은 교재들이 있지만 옛날에는 누구나 다 아는 서너 종류의 어학 테이프만 있어서 이 중에 하나를 구입해서 시간 날 때마다 카세트 플레이어로 들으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저도 그렇게 영어 공부를 했고 이것을 기초로 해서 해외 주재원 생활에 필요한 영어를 익히는 밑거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대학가에서는 좋은 회사에 입사를 하려면 일본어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인식이 상식처럼 공유되고 있었습니다. 전자산업뿐만 아니라 자동차도 그렇고 대부분 산업들이 일본의 기술을 배우다 보니 일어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우대를 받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교육방송에서 일본어 강의를 하는 시간을 맞추어 아하로 공부를 하였고 입사 후 일본에 출장을 갔을 때 어설프지만 몇 마디라도 할 수 있어서 뿌듯했던 기억이 납니다. 한때 내 곁을 지켜주던 아하는 골동품이 되었고 이제는 핸드폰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급격하게 발전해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다음에는 어떤 제품이 핸드폰의 자리를 차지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